사람들은 꿈을 꾸며 노래하죠. 사랑을 하는 기분 좋은 하루. 우리들은 알고 있죠 그 노래를. 구름 위에 앉은 따뜻한 소리 들리나요? 사랑하며 절제를 알게 되었고 사랑할수록 겸손하게 되었죠. 그대와의 시간에 믿음과 소망으로 오래 참는 사랑을 배우죠.
성도 여러분, 12월 3일 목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역 위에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전도서 25번째 시간입니다. 전도서 8장 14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기뻐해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전도서 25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기쁨을 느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원하던 대학에 합격하던 날, 남들이 인정하는 직장이나 안정된 직장에 취업하던 날, 아니면 배우자를 만나 결혼에 이르던 날이었습니까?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자녀가 태어나던 날 또는 자녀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던 날 등을 손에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우울하고 힘든 소식들도 많지만 천천히 우리의 삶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고백할 만한 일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솔로몬은 세상에는 정의와 공의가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분명히 있고 그것이 유한하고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일의 결말을 볼 수 없기에 이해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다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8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일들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은 낙심하기 쉬우며 우리 또한 그런 악한 삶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유혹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마귀는 틈을 타고 들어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훼방하고 하나님을 떠난 악한 길로 끌고 가려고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모순처럼 보이는 세상 속에서 사탄 마귀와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계획과 섭리를 믿고 보내주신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며 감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과 주권, 그리고 전능하심과 완전하심을 인정하는 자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바른 태도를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솔로몬은 그것을 바로 희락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기뻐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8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아멘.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희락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희락이란 소극적으로는 세상의 모순에 실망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분명히 세상에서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소식들만이 들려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듣는 시간과 공간의 한계로 인하여 우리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의 모순을 목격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실망하고 자포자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임하는 것이 바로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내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지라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희락인 것입니다. 둘째로 희락이란 적극적인 의미로서 우리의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분량대로 자족하며 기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종이나 성별, 태어난 곳과 환경 등 우리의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 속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시각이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될 때에 우리는 불평하게 될 뿐만 아니라 비교로 인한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인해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거나 상대방을 향한 분노로 인해 이웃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단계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이곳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할 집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영원한 천국이며 그것은 고통도 아픔이나 슬픔도 두려움도 없으며 죽음도 없는 곳입니다. 영원한 사랑의 기쁨으로 가득한 곳이 바로 하늘 아버지의 집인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을 완전히 이해하는데 본인도 실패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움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며 범사에 감사하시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고 또한 우리의 매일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감사하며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참된 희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